열왕기상 7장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규빗이요 너비가 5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4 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들보 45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1 5이요 또 창틀이 세 줄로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줄을 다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50 규빗이요, 너비가 30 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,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돌곧1 0규빗 되는 돌과 여덟규빗 되는 돌이라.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큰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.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루에서 데려오니 그는 납달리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노수의 대장장이라. 이 히람은 모든 논일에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. 그가 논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18 규빗이라 각각 12 규빗 되는 줄을 두를만 하며 또 논을 녹여 부어서 기둥 머리를 만들어 기둥 꼭대기에 두었으니 한쪽 머리의 높이도 5 규빗이요. 다른 쪽 머리의 높이도 다섯 규빗이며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를 위하여 바둑판 모양으로 얼근 구물과 사슬 모양으로 따은 것을 만들었으니 이 머리에 일곱이요, 저 머리에 일곱이라 기둥을 이렇게 만들었고 또두줄 성류를 한 그물 위에 둘러 만들어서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 두르게 하였고 다른 기둥 머리에도 그렇게 하였으며 주랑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의 네 규빗은 백합화 모양으로 만들었으며 이두 기둥 머리에 있는 그물 곁, 곧그 머리의 공같이 둥근 곳으로 돌아가며 각기 성류 200개가 줄을 지었더라. 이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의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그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형상이 있더라. 두 기둥의 공사가 끝나니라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직경이 10규빗이요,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, 주위는 30규빗 줄을 두를만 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박이 있는데 매 규빗에 10개씩 있어서 바다주위에 둘렸으니 그 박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소 열두 마리가 받쳤으니 셋은 북쪽을 향하였고 셋은 서쪽을 향하였고 셋은 남쪽을 향하였고 셋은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뒤는 다 안으로 두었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손 너비만 하고 그것의 가는 백합화의 양식으로 잔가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이천밭을 담겠더라. 또 노스로 받침술의 열을 만들었으니 매 받침술의 길이가 네 규빗이요, 너비가 네 규빗이요, 높이가 세 규빗이라. 그 받침술의 구조는 이러하니 사면 옆 가장자리 가운데에는 판이 있고, 가장자리 가운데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들이 있고, 또 가장자리 위에는 놓는 자리가 있고, 사자와 소 아래에는 화합 모양이 있으며, 그 받침술에 각각 네옷바퀴와 노축이 있고. 받침술의 내발 밑에는 어깨 같은 것이 있으며, 그 어깨 같은 것은 물두멍 아래쪽에 부어 만들었고, 화하는 각각 그 옆에 있으며, 그 받침술의 위로 들이켜 높이가 한 규빗 되게 내민 것이 있고, 그 면은 직경 한 규빗 반 되게 반원형으로 우묵하며, 그 나머지 면에는 아로색인 것이 있으며, 그 내민판들은 네모지고 둥글지 아니하며, 내 바퀴는 옆판 밑에 있고, 바퀴 축은 받침수레에 연결되었는데, 바퀴의 높이는 각각 한 규빗 반이며, 그 바퀴의 구조는 병거 바퀴의 구조 같은데, 그 축과 태와 살과 통이 다 부어 만든 것이며, 받침수레 네 모퉁이에 어깨 같은 것 넷이 있는데, 그 어깨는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, 받침수레 위에 둥근 테두리가 있는데, 높이가 반 규빗이오. 또받침술의 위에 버팀대와 옆판들이 받침술에와 연결되었고 버팀대판과 옆판에는 각각 빈 곳을 따라 그룹들과 사자와 종려나무를 아로 새겼고 또그 둘레에 화합 모양이 있더라 이와 같이 받침술의 10개를 만들었는데 그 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 또 물두멍 10개를 노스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4 0밭을 담게 하였으며 내 물두멍의 직경은 네 규빗이라 열 받침술의 위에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이더라. 그 받침술의 다섯은 성전 오른쪽에 두었고 다섯은 성전 왼쪽에 두었고 성전 오른쪽 동남쪽에는 그 바다를 두었더라. 히람이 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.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에 모든 일을 마쳤으니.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매 그물에 두 줄씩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성류 400개와 또 10개의 받침수레와 받침수레 위에 10개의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의 소 12마리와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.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노스로 만드니라. 왕이 요단평지에서 숲꽃과 사르단 사이에 차진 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. 기구가 심히 많음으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두었으니 그 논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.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되며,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개며, 또 정금 대접과 불집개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, 또 내소, 곧지성소문에 금돌적이와 성전, 곧외소문에 금돌적이더라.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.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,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.